다음 주에 다음 주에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네, 아유 뭐, 어, 남자친구. 남자친구구나. 아, 아유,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주세요. 저요? 아, 프리티. 아, 아니, 난 사실 선물 준 거, 준 거 이거예요. 맞아요. 진짜 씨가 이거라 사실 선물 받아야 되는데. 아, 프리티. 네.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계셔주셔가지고. 아이고, 오늘 즐거우셨으면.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 멋있었어요.
야, 근데 진짜 오빠들 많아졌다. 신기한데? 신기한데? 정말 좋은 문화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모두가 다 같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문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다들. 오늘처럼 행복하게 지내세요.
공연 잘 봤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편지 줘, 편지, 편지 무조건 읽어요.